잠두봉 포토아일랜드 북측지점. 잠두봉 포토아일랜드. 잠두봉은 남산의 서쪽에 위치하는 봉우리로 깎아지른 듯한 바위의 형상이 누에머리, 잠두를 닮았다고 하여 유래한 지명이다. 조선 태조 이성계가 한양의 도읍을 정할 때 풍수지리설에 따라 남산의 지기를 살리고자 한강 건너 잠원동, 옛 사평리에 누에의 먹이가 되는 뽕나무를 심고 양잠을 장려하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진다. 잠두봉은 남산의 대표적인 조망명소로서 내려다 보이는 경관이 아름다워 관광객과 시민들에게 포토존으로 사랑받고 있다. 고 되어 있네요. 예, 정면에 그 옥상에 반구, 하얀 반구가 있는 곳이 서울특별시 교육연구정보원이라고 합니다. 서울 Education Research and Information Institute. 정면에 보이는 산이 안산입니다. 안산 Mountain. 예, 정면에 보이는 산이 인왕산, 인왕산 Mountain. 예, 정면에 파란색 벽면 건물과 왼쪽 쌍둥이 빌딩 사이로 보이는 곳이 아래쪽에 한국은행 Bank of Korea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산이 인왕산, 그 옆에 북악산이 보이네요. 북악산 앞에 청와대 오른쪽 건물이 보이고요. 뒤쪽에 있는 산이 북한산, 그 옆에 오른쪽 도봉산. 수락산과 불암산은 미세먼지 때문에 안 보이네요.
오른쪽 끝에 보이는 곳이 남산 한옥마을. 예. 정면에 남산 케이블카 타는 곳이 보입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남산 정상 인근까지 갈 수 있겠네요. 주차장은 거의 만차 비슷하게 돼 있고요. 정면에 보이는 힐튼 호텔이 보이고, 정면에 보이는 다이소 빌딩 건너편 이제 명동입니다. 예. 정면에 대신증권 빌딩이 보이고 그 앞에 명동 성당이 있습니다. 건물 뒤로 보이는 녹지 지역이 창덕궁, 비원, 창경궁이 되고요. 정면에 왼쪽 절반이 녹지고 오른쪽이 이제 건물들이 서 있는 곳인데 왼쪽이 낙산 공원이네요.